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의도에서 본 구원 이야기 백팔십삼 번째 제사와 예배라는 제목으로 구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율법은 구약의 하나님의 법이고 복음은 신약의 하나님의 법입니다. 모세의 율법의 종점은 죽는 법입니다. 율법은 죽는 법이고 복음은 사는 법입니다. 율법의 종점은 십자가가 되고 복음의 출발은 부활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십자가의 복음, 성경 어디에도 십자가의 복음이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는 복음이 아니고 십자가는 죽는 것, 율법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도, 그 도리를 말하는 겁니다. 십자가의 도라는 것은 은혜, 은혜. 그러니까 그, 그 성경 어디에도 어, 죽는 것을 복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죽는 것까지가 율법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는 율법이고 부활이 뭐라고요? 복음이 되는 겁니다. 십자가는 죽는 곳이고 복음은 죽어도 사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살리는 법이 아니라 죽이는 법입니다. 정죄하는 법입니다. 심판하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율법은 어떤 일을 하는 것이냐? 율법의 용무가 바로 예수를 죽이는 법입니다. 뭐라고요? 예수를 죽이는 법이 뭐예요? 율법입니다. 실수 없이 단번에 예수를 죽이는 법이 율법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죽는데 인간이 죽는 거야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인간의 영이 불순종의 죄로 죽기로 결정된 순간 예수의 죽음과 부활이 결정된 것처럼 율법은 하나님의 법으로 예수를 죽는 데까지 끌고 갑니다. 예수는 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셨기 때문에 율법은 목동처럼 양 되시는 예수를 십자가로 몰고 가서 예수를 죽이는 일을 법대로 성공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양을 잡는 자는 레위인들이었습니다.
이는 율법으로 정했어요. 예수를 죽이는 자는 레위 지파에서 하는 겁니다. 레위인들 중에서 제사장들이 사천 년 동안 양을 잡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왜요? 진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오시면 실수 없이 양을 잡아라. 하나님의 어린 양을 잡아라. 십자가에서 단번에 잡아라. 그래서 십자가에서 단번에 양을 잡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 단번에 이루사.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빌라도도 예수를 인정했습니다. 내가 죄를 다, 여러분 빌라도 짱구 아닙니다. 바보 아닙니다. 바보 멍충이 아닙니다. 히브리인들이 예수를 사형시켜달라고, 그리고 죄인이라고, 죄인의 괴수라고 그렇게 예수를 고소해서 다 조사했습니다. 그의 지식을 가지고 지혜롭게 다 조사했습니다. 그런데 죄가 없, 없, 없음을 내가 발견했노라. 풀어주어 놓아주겠다. 그러니까 예수 죽여라 이렇게 외친 사람들이 바로 이 레위지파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이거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 천주교인들이 사도신경에 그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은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다라고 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겁니다. 그런 적도 없습니다. 복음은 예수님이 직접 예수님의 입으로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내가 고난을 받고 죽었다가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의 피는 율법으로 흘린 피입니다. 율법을 완성하신 피가 예수의 피입니다. 이 피를 마시는 자는 죄에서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는 예수의 피를 마시는 자이고, 마신 자고, 예수의, 예수의 피를 마시는 순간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는 하나님의 어린 양의 피입니다. 이 피는 하나님의 피입니다. 하나님의 피가 뿌려지는 순간 짐승의 피가 뿌리던 제사가 끝난 겁니다. 그래서 짐승의 제사가 끝나고 이제는 산제사를 드리는데, 성령으로 드리는 산제사를 뭐라고 말하냐? 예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을 우리가 은혜시대라고 말하죠. 이 은혜시대라고 말하는 것은 이제는 짐승의 피를 뿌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피를 뿌린 시대이기 때문에 은혜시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짐승의 피의 효력은 몇 년? 일 년입니다. 그래서 매년 드리는 겁니다. 매년 육체에 범한 죄를 드리는 거야. 그러나 예수님의 피는 육체의 죄를 진멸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우리 영혼의 죄까지도 다 진멸하셨기 때문에 예수의 피를 마신 자들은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마신 예수의 피를 성령이 보증해 주시면 우리 모두가 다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의 보좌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는 하나님의 어린 양의 피입니다. 예수의 피는 하나님의 피입니다. 예수의 피는 구원의 피입니다. 예수의 피는 하나님의 피이고 그리스도의 피는 어린 양의 피이고 구세주의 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피, 그리스도의 피, 예수의 보혈, 주의 보혈, 그 보혈이란 말과 예수의 피라는 말과 그리스도의 피라는 말의 차이가 뭐예요? 예수의 피는 하나님의 피, 그리스도의 피는 구세주의 피, 예수의 보혈 할 때는 성령으로 흘리신 하나님의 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제단이라고 하지 않고 교회라고 하는 것은 바로 바로 피 때문인 것입니다. 짐승의 피를 뿌릴 때는 제단이라고 그랬지만 하나님의 피가 뿌려지고 성령이 오셔서 그 피를 보증하실 때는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그러니까 기, 기도하는 사람들 잘 모르니까 하나님 아버지 아무개 교회를, 아무개 제단을, 제단이란 말을 쓰면 안 되는 겁니다. 이제는 교회라고 분명히 성경이 교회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의 제사를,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제사라는 말을 쓰, 그건 구약의 용어고 우리는 예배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드리는 제사는 성령으로 드리는 산제사이기 때문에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의식과 절차가 있는 경배의 예배를 worship이라고 하고, 섬김과 봉사가 있는 예배를 예배인데 서비스. 그러니까 예배, 예배라고 하는 단어에 worship이라는 단어가 있고 예배라고 하는 단어에 서비스라는 단어가 있는 것은 함께 쓰는 이유는 worship이라고 할 때는 어, 경배가 있고 서비스라고 할 때는 섬김과 봉사가 있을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다 성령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입니다. 제사와 예배를 잘 알고 예배 성공하는 사람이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예수의 피가 뿌려진 곳에서 산제사를 드리는 예배자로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성령과 함께 날마다 예배를 드릴 때 예배 성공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